해봐, 하준아.
한심.
아.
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오늘도 이렇게 잘 재밌게 놀 수 있도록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항상 우리를 안 다치게 해주고 나쁜 거 안 꾸게 해주고 우리 셋이 가족 힘, 힘들게 해주시 힘- 힘들게 해주시면 하나님이 힘들게 안, 안 해주시옵소서. 그리고 우리 셋이 가족들 상처 많이 안 나게 해주시고 맛있는 밥 반찬 잘 먹게 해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잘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
음.
아멘.